이 주 전의 일입니다. 제가 새벽 기도를 끝나고 새벽 기도 설교를 마치고 아내와 함께 집으로 올라가는 길에 아내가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새벽에는 그 삶의 고난과 인생의 고통, 그 가운데서 우리가 넉넉히 이기고 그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설교를 좀 하면 안 될까요? 저에게 이런 얘기했습니다. 제가 그날 설교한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사울 왕이 어, 사, 어, 사울 왕에 대해서 설교를 했는데 인생의 고난과 그 풍파 가운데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을 수도 있다. 그 고난과 풍파를, 풍파를 외면하지 말고 꼼수 부리지 말고 그 고난 가운데 납작 엎드려 인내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아보자. 뭐 이런 뜻의 설교를 했습니다. 우리 아내가 저에게 하는 주장은 이런 겁니다. 그 말이 일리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벽 시간에는 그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축복, 그 은혜와 축복으로 새벽을 열 수 있도록 그렇게 설교해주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적 중에 가장 강력한 적은 내부의 적입니다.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음, 우리 인생 가운데 수많은 고난과 풍파 가운데 그 수난, 수많은 풍파와 고난 가운데서 넉넉히 이기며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는 과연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 제가 중국에서 그 사역을 할 때 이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 중 한국에서 손님이 오셔가지고 그 손님을 모시고 한국 식당에 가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는 그 자리에 어떤 중국 아주머니가 아들을 데리고 그, 그 식당에 와서, 와서 식사를 하는 그 음식을 주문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참 음식을 주문하고 어, 식사를 기다리던 아주머니가 종업원에게 막 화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고 자, 자세히 한번 들어봤습니다. 과연 저 무슨 뭐, 무슨 일이 있지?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하는 말씀이 이런 겁니다. 왜 내가 시키지도 않는 신, 어, 이 음식을 왜 가지고 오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몹시 화를 내고 짜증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당황한 종업원들은 그 종업원은 그 손에 들고 있었던 김치와 콩나물 접시를 떨어뜨려 탁자 위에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아주머니에게 점잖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주머니, 음식을 주문하셨나요? 음식을 주문하셨다면 지금 이 탁자 위에 있는 이 반찬들은 모두 다 공짜입니다. 그랬더니 이 아주머니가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더 점잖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 식당에서는 이러한 반찬을 공짜로 줍니다. 더 좋은 것은 당신이 먹고 싶은 만큼 배부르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주머니가 진짜냐고 물어보면서 얼굴에 화색이 돌았습니다.
아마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그 풍성함과 그 능력, 우리에게 약속된 그 풍성함과 능력을 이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먹을 수 있는지 알 수 없는 그 아주머니처럼 그 허락된 그 풍성함과 그 부요함, 그 능력을 알지 못하고 사용하지 못하는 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아내가 저에게 주, 어, 던진 그 질문을 한참을 묵상을 하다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약속된 그 풍요로움과 그 능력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제가 깨달은 그 해답은 바로 성령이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다, 살아간다면 우리는 언제나 우리가 원하는 만큼 하나님 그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성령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성경 안에는 이 성령에 관해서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고 다양한 이야기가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다른 성경에는 언급하지 않는 아주 특별한 표현으로 이 성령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보혜사라는 이 단어로 이 성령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이 보혜사라는 이 성령, 이, 이 뜻이 무엇이고 이 보혜사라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 깨, 어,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성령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보혜사가 어떤 분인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혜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성령입니다. 자, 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 보혜사라는 이 단어는 요한복음과 요한 일서에만 등장을 합니다. 요한복음과 요한일서는 요한이 기록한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이 보혜사라는 단어 안에는 요한이 가지고 있는 성령에 관한 독특한 그 관점, 그 개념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보혜사, 보혜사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문자적으로 무엇 곁에 있는, 누구누구와 함께 있는 파라라는 전치사와 부르다, 일컫다라는 동사 칼레오의 합성어입니다. 이것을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다 해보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곁에서 돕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
이런 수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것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사람, 보내어진 사람을 이 파라클레토스, 보혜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이 보혜사라는 단어를 상담자, 조력자, 변호사 이런 다양한 표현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할 때 그 도움의 현장에 보내어짐을 받은 사람, 이것이 바로 보혜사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본문에서 살펴보면 이 보혜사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요청하여 그 아버지에 의해서 제자들에게 보내어짐을 받은 분이고, 이 보내어, 아버지에 의해서 보내어짐을 받은 그분은 영원토록 그 제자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십칠 절에 이 예수님 직접 이 보혜사를 언급하시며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사 장 십칠 절 상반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십사 장 전체를 살펴보면요, 십사 장 전반부에 예수님께서 자기 스스로를 길이요 진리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진리의 영 되신 보혜사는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갖는 그 긴밀한 관계처럼 예수님과 보혜사는 진리와 진리의 영으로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겁니다. 십사 장 이십육 절, 우리가 어, 이십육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니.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 보혜사를 성령이라고 직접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보혜사로 제자들에게 보내심을 받았고 그들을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가르치게 하시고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요한이 가지고 있는 성령에 대한 개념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믿는 자들을 도우시기 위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분, 그 성령, 그분이 바로 보혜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보혜사 성령께서 왜 오셨는지, 어떻게 이 땅에 오시게 됐는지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이 보혜사에 대해서, 그 성령에 대해서 더 깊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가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가시기 때문에 성령이 오셔야 합니다. 자, 요한복음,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요한복음 이 십사 장은 십삼 장과 십사, 십칠 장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을 보내시는 다락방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는 그 가르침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를 다락방 강화, 다락방 가르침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이 가르침 안에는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두 가지 핵심적인 주제가 흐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떠나신다는 사실을 밝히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다락방 강화, 이 다락방 가르침의 첫 번째 시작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 경륜을 따라 십자가와 부활을, 부활 이후에 하늘에, 하늘로 올라가심을 말씀하고 계시고 있는 겁니다. 현실 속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던 제자들은 이것은 큰 쇼크입니다. 내가 따르고 내가 구세주를 믿는 그 주, 주님, 그 주님이 우리를 떠나서 하늘로 가시고 우리와 함께하지 못한다는 그 사실은 제자들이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위로와 격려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떠난 이후에 새로 오실 분, 그분이 바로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 강화의 두 번째 큰 주제, 새로 오실 메시, 어, 새로 오실 보혜사 그 성령 하나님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가 내가 어, 하늘로 올라가서 거처를 예비한 이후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이야기하신 미래의 약속을 이야기하시며 그 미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너희와 함께할 보혜사 그 성령 하나님이 너희에게 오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청하신 보혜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요청하신 이 보혜사는 이 보혜사 앞에 다른이라는 형용사가 붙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여기에서 다른이라는 이, 이, 이 표현은 헬라어, 이 헬라어의 표현을 살펴보면 어떤 종, 다른 종류의 어떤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종류 안에서 또 다른 어떤 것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사과와 배를 이야기할 때 배와 다른 사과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배 가운데 그 다른 어떤 그 다른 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본질적으로 이 보혜사와 다른 보혜사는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이 표현을 자세히 살펴보면 동일한 역할을 하는 그 페라, 파라클레토스, 그 보혜사가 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실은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말씀에서 어, 증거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하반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이 말씀 속에 대언자라는 이, 이 말씀은 헬라어로 바로 파라클레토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이렇게, 이렇게 읽을 수가 있는 거죠. 우리에게 대언자, 즉 보혜사가 있다. 근데 그 보혜사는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 이 말씀에, 이 말씀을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도 보혜사가 되시는 것입니다. 이 보혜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구해서 그 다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제자들에게 보내어 주시도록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보혜사 되신 성령 하나님을 요청하여 그 제자들에게 보내심으로 예수님과 이 성령 하나님은 본질상 동일한 역할을 감당하는 보혜사 페라클레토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을 때 그 베풀어 주셨던 모든 기적과 이적을 새로 오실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그들에게 또한 능력과 은혜를 주셔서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감당하게 하시고 그 기적과 이적을 베풀게 하시며 복음의 역사 가운데 그 부르심과 사명 가운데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혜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요청하셔서 제자들에게 보내시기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마찬가지로 이 보혜사 성령 하나님 지금도 우리 안에 거하시고 임재하고 계십니다. 그가 우리를 진리 가운데, 진리의 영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복음의 역사가 무엇이며 하나님의 은혜, 은혜가 무엇이든지 우리는 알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에 속한 것과 그리스도에 속하지 않은 것을 분별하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분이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우리 안에 임재 내주하신 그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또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증거하시며 하늘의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또한 그 성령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연약한 우리를 위해 날마다 중보하시는 분이 우리 안에 계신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되신 것, 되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사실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모든 사역이며 또한 그 성령 하나님께서 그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에게 하시기로 약속하셨던 그 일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떠나 하늘로 가시는 그 첫 번째 예수님께서 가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 오시는 성령 하나님에 대한 약속이 예수 제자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 것은 그 성령 하나님이 본질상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한 역할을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말씀처럼 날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고난, 제가 이 설교를 서두에서 이야기하면서 인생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 그 풍파와 어려움 가운데 이, 우리는 날마다 우리, 그, 우리에게 약속된 그 풍성한 삶과 능력을 누릴 수 있는 그 원천은 바로 성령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우리 인생에 수많은 문제의 해답이 있다면, 유일한 해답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해답이 있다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자, 우리 제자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며 수많은 이적을 베푸시고 그 이적 가운데 내가 믿, 내가 바라보는 이 예수님이 나의 메시가, 메시아가 된다는 믿음의 고백으로 따랐던 그 제자들에게 그 예수님이 그 제자를 떠나신다는 그 사실 자체는 큰 고통이며 혼란이며 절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성령, 그 보혜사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을 때 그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내가 감으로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을 감당할 것이라는 그 약속이 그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목도하게 되었습니다. 성령이 임재하실 때 그들의 삶은 완전한 새로운 삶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성령이 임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작정하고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그들 가운데 성령의 은혜가 더하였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그 일들을 그들은 예수님보다 더 큰 그 일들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 복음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주시는 그들의 부르심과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그들의, 그들의 부르심과 사명이 무엇인지 깨달을, 깨달았을 뿐만 아니라 그 부르심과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능력도 겸하여 받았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매일의 삶을 살면서 나의 사명과 부르심은 무엇일까? 나의 사명과 부르심 가운데 나는 이것을 어떻게 완수하실까? 여러분 구하고 찾고 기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문제의 해답은 바로 성령 충만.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하시다면 여러분의 부르심과 사명을 깨닫게 될 것이며 또한 그 부르심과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능력도 겸하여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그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령 충만이 중요하다는 걸 알지만 어떻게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이고 능력이고 그 풍성한 삶의 근원이라고 말, 말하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 있을까요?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머물러, 우리 안에 남겨져 있는 모든 죄악과 더러움과 거짓의 영을 물리쳐야 합니다. 철저한 회개를 통하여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은 거룩한 성령 영이십니다. 진리의 영이십니다. 어떤 죄와 거짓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악을 철저히 회개함으로 성결하고 거룩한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성령 충만을 구하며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해야 합니다. 죄를 미워하지 않는 사람은 그 어떤 의와 거룩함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잠언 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간단한 원리를 가르칩니다. 너희 안에 마음을, 마음을 깨끗한 그릇으로 만들어라. 거룩한 주의 그, 그 성령을 담을 만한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어라. 우리 마음, 우리, 우리가 죄, 어, 모든 불의와 죄 가운데 떠났을 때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임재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아주 간, 간, 어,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 모든, 모든 불의에서 떠나 죄 가운데 거룩해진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성령 충만을 구할 때 그 성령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며 우리 안에 충만한 은혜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에 대한 아주 간단한 교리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교리를 말하고 가르치는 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그 회개한 마음 가운데 성령 충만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은혜가 그, 그 거룩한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구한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실 것이다. 이와 같은 간단한 교리 우리는 무수히 듣고 무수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성, 날마다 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일까요?
이 성령 충만의 교리를 우리가 배웠다고 해서, 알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실제적으로 우리는 매 순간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지배하시도록 내가 철저하게 그 성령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나 자신을 부정하며 그 성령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매 순간 나 자신을 부정하는 것은 성령 충만한 삶의 아주 기본적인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아니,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부정하고 성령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리며 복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장하도록 우리를 맡겨드려야 합니다. 한순간도 내가 나의 마음의 왕좌에 앉아있는 것 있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내 마음의 왕좌를 성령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그 성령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고 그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기꺼이 순종하도록 내 자신을 부정하며 그 하나님께 나아가야겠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을 받는 비결입니다. 자기를 부정한다는 말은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삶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정한다는 것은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매 순간 나를 부인한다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주장하시도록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무릎 꿇고 성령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성령 하나님의 거룩한 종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곳에 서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령 충만이 우리 인생의 해답이라면 그 성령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자기를 부정하는 성령 하나님의 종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집에 이, 이사를 오면서부터 있는 그 도자기로 된 화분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집에 사시던 주인, 어, 어, 집주인께서 놓고 가신 그 화분입니다. 근데 제가, 저는 화초를 키우지 않기 때문에 이 화분은 빈 채로 현관문 앞에 덩그러니 놓여 몇 개월을 놓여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비 오는 날 우리 가족 중에 누군가 한 사람이 그곳에 우산을 딱 꽂았습니다. 순식간에 그 화분이 우산꽂이가 되었습니다. 무엇이 담겨 있느냐, 그것에, 그 화분 가운데 무엇이 담겨 있느냐에 따라서 그 이쁜 화분이 우산꽂이가 될 수도 있고 쓰레기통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주장하시도록 성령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령 충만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해답이며 성령 하나님 앞에 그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그 풍성함과 그 부요함과 능력을 누리는 유일한 방법임을 깨닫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특새 기간 동안에 이 주제가 가장 잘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어딘지 아십니까? 예, 사 층 꼭대기 맨 위층. 사 층 꼭대기에서 하루를, 하루의 영성, 이 영성에 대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과연 이 영성은 무, 무엇이지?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시편 말씀 가운데 시편 묵상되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성은 과연 무엇일까? 그런데 결론에 도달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이 영성을 갖는다는 것이 과연 가능이나 할까? 그저 죄인의 한 사람 아닙니까? 비천하고 연약한 죄인, 한순간도 나 스스로를 부정할 수 없는, 나 스스로에 매여 있는 그런 죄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진리의 성령, 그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또한 내가 그 성령 안에 거하게 된다면, 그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된다면 내가 바로 그 하나님의 영성, 그 성령의 영성을 갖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성령을 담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삶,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름 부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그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루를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루의 영성, 그 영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삶, 그 능력 있는 삶, 그 성령을 붙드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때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는 다시 오실 그 예수님, 다시 오신 그 예수님과 완전한 연합을 연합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머물며 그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은 바로 그 임재의 연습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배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며 내가 그 성령 하나님 앞에 내주하심을 경험할 때 우리는 마지막 말세의 종말 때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기본적인 삶의 태도이며 삶의 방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이 땅에 다시 오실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연습이며 또한 그 하나님을 맞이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충만한 삶의 연습을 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헤쳐가는 유일한 해답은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자격은 성령 충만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 그 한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임재하고 교제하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성령 충만인 것을 잊지 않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특새를 마감하며 하나님께서 온 성도들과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그 약속하신 그 풍성한 삶과 능력의 원천이 되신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